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 세 종류. 평행, 일치, 수직. Y는 mx 플러스 n과 y는 m'x 플러스 n' 이렇게 두 직선이 표준형으로 나왔을 때 평행할 조건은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은 달라야 되죠. M은 m', n은 n'이 아니다. 일치는 뭐예요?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다. M은 m', n은 n'. 수직일 조건은 뭐야? 좌표 평면에서 수직인 두 직선의 관계를 한번 볼게요. 여기는 90도고 얘네 둘이 수직이니까 여기도 90도야. 이 각을 동그라미라고 하고 이 각을 x라고 하면 이 각은 다시 어떻게 돼요? 동그라미죠. 동그라미 더하기 x는 90도니까요. 그리고 나서 여기 같은 길이만큼 이렇게 선을 긋고 수선의 발을 이렇게 이렇게 내려주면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은 서로 합동이 됩니다. 합동이면 대응변의 길이가 같죠. 여기가 A고 여기가 B면 이 삼각형에서는 여기가 A, 여기가 B가 되죠. 그럼 이 빨간 직선의 기울기는 뭐예요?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 A분의 B. 이 파란 직선의 기울기는 뭐예요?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 B분의 A만큼 내려갔으니까 마이너스 A. 이 두 직선의 기울기를 곱해볼게요. 곱해보면 약분되고 약분돼서 얼마? 마이너스 1. 아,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면 서로 수직이구나. M 곱하기 M'은 마이너스 1. 수직 조건이에요. 두 직선이 일반형으로 나왔을 때도 우리는 공식을 외워야 돼. 두 직선을 각각 표준형으로 고쳐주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평행이면 뭐가 똑같다고? 기울기가 똑같다고. 얘랑 얘가 같아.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고 양변에 A'분의 B를 곱하면 A'분의 A는 B'분의 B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렇게 되면 기울기가 같은 거야. 그래서 평행 조건은 A'분의 A와 B'분의 B는 같은데 C'분의 C는 다르면 평행인 거죠. 그러니까 얘분의 얘와 얘분의 얘는 같은데 얘분의 얘가 다르면 평행. 그럼 일치는요? 얘분의 얘와 얘분의 얘도 같고 얘분의 얘까지 같으면 일치해요. 수직은 뭐예요? 기울기의 곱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1. 얘 곱하기 얘가 마이너스 1. 곱하면 이렇게 나오고 양변의 B, B'을 곱하면 A, A'은 마이너스 B, B'. 마이너스 B, B'을 좌변으로 넘겨주면 이런 식으로 얻어낼 수 있어요. AA' 플러스 BB'은 0. 다시 말해서 얘 곱하기 얘 더하기 얘 곱하기 얘가 0이면 수직.